안녕하세요. 양산 통도사 앞에 있는 산들바람 주방장입니다. 구독자님들한테 좀 특이한 장아찌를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, 이 장아찌는 맛으로 먹는 게 아니고 건강을 위해서 먹는 건데요. 개복숭아 장아찌라는 게 있어요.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시고요. 안 드시는 분들도 안 드세요. 근데 뭐 돼지감자 장아찌나 이런 거는 맛으로 먹기도 하고 그런데, 이 장아찌는 그냥 건강을 위해서. 개복숭아 그러면 산에서 지 혼자 자라는 복숭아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일부러 산에 가서 따려면 굉장히 힘들어요. 없는 산도 많고 아무데나 있는 것도 아니고, 있는 곳은 많이 있고 없는 곳은 없어요. 뭐 전원주택이나 좀 이렇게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걸 농사를 마당에다 한 그루 정도 심는 분도 있고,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. 개복숭아 장아찌 씨가 연그러 버리면 못 먹어요. 지금 현재 가장 좋은데, 씨가 형성되고 나면은 이렇게 짜게 보면요, 씨가 이렇게 생길라 그래요. 벌써 여물어 버리면은 못 먹어요. 그냥 먹어보면은 딱딱하지가 않아요. 아직 요게 2, 3일 있으면 연그러져 버리거든요. 요렇게 짜게 보면요, 아직 씨가 안 연그렀어요. 지금 양산 이쪽으로는 씨가 이제 연그러려고 생기려고 하는데, 저쪽 위에 지방은 충청도 쪽에는, 강원도 쪽에는 아직은 좀 이르거든요. 씨가 좀 연그러져 가는데 잘못하면 이빨 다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씨가 딱 칼로 짜게 보고 씨가 연그렀으면 장아찌를 담그지 마시고 발효액을 하시고, 씨가 안 연그렀을 때는 장아찌를 한 병 정도 해놓으면은 어떤 사람들은 되게 좋아갖고 좀 더 주세요 하는 분 있고, 어떤 분은 아예 손도 안 대는 분 있고, 이거는 두 갈래로 나눠지더라고요. 산에서 따오던 시장에서 사오던 간에 꼭다리가 달려 있어요. 꼭다리를 꼭 제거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소쿠리에다가 좀 큰 소쿠리에다 넣고 바락바락 씻으세요. 개복숭아를 여러분들 구입을 해오시든지 상에서 따오시면은 이렇게 개복숭아 꼭다리 부분이 달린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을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다 따주셔야 돼요. 장아찌 용어는요, 씨가 연걸지 않았을 때 해야 돼요. 씨가 연걸을 부분은 장아찌 이빨 다 다쳐서 못 먹어요. 딱 짜게 보시고, 우리 집 개복숭아 아직은 안 연걸었네 이럴 때는 장아찌용으로 되고요. 씨가 연걸어져 버리면 발효를 하시면 돼요. 발효든 장아찌든 하기 전에는 이 털이 완전히 털복숭이에요. 개복숭아는 소쿠리에다 담고 물 좀 담그고 바락바락 씻으셔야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고요. 그냥 손으로 문질러서 씻어요. 이렇게 소쿠리에 담으시면 여기 다라가 있잖아요. 이렇게 요런 방향으로 해주시고, 물을 개복숭아 요 정도 담길 정도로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다 이렇게 문지르세요. 이 소쿠리에 마찰이 생겨서 다시 끼는 거거든요. 소쿠리 약간 이쪽으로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문지르시면 이 바닥으로. 너무 많이 해도 안 되고 적당히 담글 정도로 이렇게 하시고, 요 비옷바지 같은 거 하나 입으시고 이렇게 무릎 꿇고 될 수 있으면 이 손바닥으로 이렇게 하시고는 이렇게 문지르세요. 한 60번 정도만 문지르면 깨끗하게 씻기거든요. 안 씻긴 부분 이렇게 돌려가면서 섞어가면서 문지르세요. 이거 물을 한번 이렇게 빼주시면 이게 다 틀이에요. 개복숭아 틀이에요. 여러분들이 보면은 씻은 거와 안 씻은 건 차이죠. 이렇게 씻은 거는 파랗죠. 이게 다 벗겨진 거예요. 씻다가 아무리 좋은 거 따도 이런 게 들어가는 수가 있거든. 골라내시고 상처난 것도 골라내고, 같은 나무라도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그렇거든요. 이렇게. 그리고 꼭다리를 왜 따냐 하면은 이 꼭다리를 따야 여기서 여기로 물이 빠져나와요. 복숭아 물이. 개복숭아는 발효액을 만드는 거는 따는 것보다 솔직히 저는 씻는 게 이게 완전히 중노동이에요. 주의할 점이 요 손목 있는 데를 문지르지 마시고 손바닥으로 하세요. 이렇게. 이렇게 손가락 있는 데 부분을. 그러면 손이 안 아파요. 이렇게. 다 한 3시간 정도, 4시간 정도 마르고 나면은요, 이거를 장아찌를 담든 발효액을 하든 하시면 돼요. 이 물기 있는 상태에서 설탕이 재우면 이게 다 상해요. 그럼 적당히 이렇게 좀 씻어갖고 말리셔야 돼, 이거를. 붉은 거는 발효액을 담그시고, 요런 짠 거는 장아찌를 담그실 분은 담그시고, 아니면 전체 다 발효액을 담궈도 상관없고요. 저는 이제 요거를 잔챙이를 골라갖고서 3시간 후에 만들 겁니다. 그렇게 간장을 끓여갖고 부으시면 한 번 끓여서 넣고 두 번 끓여서 넣고 세 번까지만 하면 개복숭아 장아찌가 됩니다. 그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.
이제 간장은 물에다가 이제 끓여야 되는데, 요거는 개복숭아고요. 개복숭아 발효액이고요. 요거는 홍매실, 올해 한 3년 정도 지난 거, 홍매실이 좀 오래되는 바람에 좀 까맣거든요. 설탕은 흰 설탕을 조금만 넣어야 돼요. 요걸 안 넣을 수도 있는데 저는 좀 넣거든요. 안 넣으려면은 집에 매실청을 양을 좀 더 넣어주세요. 그러면 좀 아삭아삭한 맛이 강하게 느껴져요. 저는 이제 매실청을 적당히 넣고 흰 설탕을 조금 넣으면은 더 아삭거리고 오래가는 맛이 나거든요. 그러면 더 육질이 아삭아삭해요. 그리고 이 장아찌 할 때는 황설탕을 쓰지 마세요. 황설탕을 쓰면은 좀 질긴 맛이 나요. 요 간장하고 재료를 넣고 끓여야 되는데 맹물에다가 요거 생수에다가요 물을 끓이세요. 간을 해야 되니까 적당히 너무 싱거워도 좀 싱거우면은 식초가 좀 더 들어가야 되고 단맛이 좀 들어가야 돼요. 그래야 심심하면서도 맛있어요.
저는 간장을 먼저 물에다가 이만큼 넣으시고 간장을 간을 보세요. 너무 싱거워도 여기에 맛이 없어요. 적당히 다른 장아찌하고 조금 다른 게 짜도 맛이 없어요. 간이 좀 맞아야 되더라고요. 국간 맞추는 것보다 약간 세게, 약간 센 듯해요. 그러면 여기 자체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간이 어울려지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다가 매실을 넣어볼게요. 매실은 이거 다 들어가야 돼요. 홍매실만 갖고 단맛을 다 좌우하면요, 얘가 너무 강해져요. 신맛이 강해지고 엄엄한 맛이 안 나요. 저는 개복숭아 발효액이 있기 때문에 반반 넣으면은 잘 어울리는데, 만일에 집에 개복숭아가 없으신, 발효액이 없으신 분들은 차라리 흰 설탕을 쓰시는 게 더 낫습니다. 조선간장에다가 매실만, 홍매실만 드는 거예요. 거기다가 이제 단맛을 가미하기 위해서 개복숭아 발효액을 1리터 조금 넘을 것 같아요. 이 정도 물량이면. 식초는 조금 이따가 넣으시고요. 왜냐면 식초를 먼저 넣어버리면은 짠맛과 단맛을 구분할 수가 없어요. 짠맛은 이 정도 됐고 단맛은 약간 적은, 제 입에는 적은 듯 하거든요. 그러면 요 정도 넣으면은 물량이 요 정도 됐을 때는, 저는 자주 하잖아요. 항상 해봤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 설탕을 녹이세요. 신맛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홍매실, 매실청을 좀 더 넣으시는 게 낫고요. 이 정도 됐으면 여기에다가 이제 식초를 요 정도 다 넣으면은 거의 다 맞아떨어져요. 간장은 집집마다 조선간장 맛이 짠 집이 있고 덜 짠 집이 있으니까 그거는 내 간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 저어보시면은 짠맛과 단맛과 신맛이 어우러졌어요. 끓고 난 뒤에 15분 정도 은은하게 더 보글보글보글 끓이셔야 돼요. 한 번만 붓는 게 아니고요. 한 3일 지나면 다시 물을 따라 갖고 또 따려요. 첫날은 끓고 난 뒤에 30초 정도 쉬었다가 뜨거울 때 보셔야 되고요. 3일 정도 지나고 나면 물을 따로 갖고 간장물을 또 한번 20분 정도 끓여야 되거든요. 따려 갖고서 여기다 넣을 때는 그때는 완전히 차게 해갖고 넣어야 돼요. 뜨거운 상태에서 넣으면은 얘가 아삭거리지 않고 물크덩물크덩해집니다. 끓고 난 뒤에 15분 동안 끓일 거예요. 그리고 다시 보여드릴게요.
자, 이제 15분 정도 끓였거든요. 그럼 불을 다 끄세요. 끄시고 거품이 좀 생겼으면 이렇게 이 부분은 이렇게 건져내시고, 발효액이나 조선간장을 끓이면 이런 부분이 거품이 생기거든요. 한 30초 정도를 기다릴게요. 뜨거울 때 조심하세요. 옮기실 때 끼면 안 되니까. 가스레인지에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옮기면은 한 김이 더 잘 빠져요. 한 김 좀 빠지고 난 뒤에 넣는 게 더 아삭거리고 좋더라고요. 자, 다 됐습니다. 뜨거운 거를 이렇게 뜨셔갖고 간장을 이렇게 물에다 돌려주세요. 푹 안 담 1cm 정도 모자라도 조금 있으면 가라앉아요. 저는 낙낙히. 이게 처음에는 좀 떠지만은 나중에 하루 정도 있으면 천천히 가라앉거든요. 요 정도 낙낙하게 부어주시면, 그래 놓고 이렇게 스며들지 않는 그릇이 있어요. 코팅이 잘 된 사기 접시요. 이렇게 살짝 눌러주시고요. 가로. 이게 눌러주는 역할을 하더라고요. 저는 이런 그릇에 이빨 빠지고 그러면 버리지 않고 다 모아둬요. 이런 데 써먹으려고. 한 10시간 정도 있으면 완전히 차가워지거든요. 그때 뚜껑을 닫아야 돼요. 지금 닫으시면 안 됩니다. 절대로. 장아찌가 아삭한 맛이 안 나요. <laughs> 3일 정도 있다가 소쿠리에다 물을 받쳐갖고 싹 따르세요. 그러면 개복숭아에서 나온 물도 있고 좀 싱거워지거든요. 그때 한 20분 정도 보글보글보글 이렇게 좀 따리세요. 우리 따린다고 그래. 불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중불에다가 물을 완전히 식히고 난 뒤에 간장물이 차가워지면 또 부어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3일 후에 간장물을 한 번 더 따려 놓고 또 3일 정도 있다가 한 번 더 따려 놓으면, 그리고 이제 식힌 상태에서 냉장고 넣어 놓으면 은은하게 삭어요. 요 간장물이 달달지근하면서 간이 약간 있으면서 아까 사과식초 넣었잖아요. 약간 시큼한 맛이 있어요. 요게 3년 전에 한 장아찌거든요. 요렇게 지금 요렇게 돼 있어요. 제가 먹어보면 개복숭아 발효액 맛도 나고 너무 짜지 않아요. 이렇게 해놓으면 안 짜요. 그럼 아삭아삭한 맛에 먹을만 해요. 한 개씩 고기 같은 거 구워 먹을 때 먹으면 김치냉장고 넣어놓으면 두고두고 먹을 수 있으니까 맛으로 먹는 말고 눈으로 먹는 장아찌를 요번에 개복숭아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